다양한 재료들이 왜 준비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요리사가 됩니다 오늘.
맞습니다. 근데 그 전에 추석이면은 송편 아닙니까?
맞죠?
그렇죠.
저희가 한번 예쁘게 빚어볼 건데 할 줄 아는 사람 있어요?
빚어봅시다.
저희 해봤잖아요.
저희 만들었잖아요.
대충 저희가
예쁘게 만들었잖아요.
우리가 또 경험이 있으니까 저는 멤버들 믿습니다.
송편을 저희가 평범하게 만들 거예요?
아니요.
아니죠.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벨기에에서 가져온.
A라 적혀있네.
네, 맞아요. A. 그리고 마시멜로우 같은 경우에는 직접 뉴질랜드에서 민셰프이 공수해 오셨잖아요.
민셰.
이게 등급이 나눠 A급 있고 B급 있고 C급 있을
Thank you.
맞아요.
거예요.
A, B, C까지 세 등급이 있는데 오늘 웬만해서는 뭐 B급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네, B급이 tempering을 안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B급 대축제 느낌으로 가시죠.
초콜릿 자체가.
근데 제 기억으로는 동화 화셰비 그 짱구 빗근식 대축제에서 야끼소바를 좀 싫어하는 로얄
네. 아, 그 야끼소바. 네, 적당히 써주실게요. 이제 소개해야 되는데요. 네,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샤인머스켓이고 제가 화성에서 직접 이제 과학 실험 통해서 만든.
근데 이게 샤인머스켓이다 보니까 살짝 부끄러워 보이네.
그 영화 마션처럼.
오, 샤인 마스켓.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맛을 한번 봐야 되거든요. 당도 18 Brix 정도 되네요.
화성에서 갔다 왔어요?
네.
여기 밑에 화성?
아, 18 Brix 돼요. 왕셰프.
네?
아, 깨 이거 아니죠.
저는 평범하게 갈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저희 킥플립만의 오.
어쩔 TV.
그게 사실 요리사들끼리 굉장히 금지된 단어로 알고 있는데.
어쩔 냉장고. 뭐야?
초콜릿.
동화 씨, 제 것까지만.
오케이, 오케이.
저 불 켜면 어떡해요? 잠깐 저 올려야 되는데.
아, 올리세요.
네. 진짜 족발 생길 뻔했네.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족발 될 뻔했잖아요.
오늘 요리는 족발 없습니다. 오늘 육전이랑 잡채랑 여기 갈비랑 애호박전을 만들 겁니다.
맞습니다.
와.
각자 뭐 만들지 한번 얘기해볼까요?
저 라면 만들겠습니다.
저 육전 만들게요.
저 잡채요.
민제 씨는요?
저 라면 육전할게요.
저는 퓨전 라면 땅을 만들어 볼게요.
네, 저는 약간 졸이듯이 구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와, 매력 있다.
이게 전라도식. 조금 졸이듯이. 약간 반수육 느낌? 피 쫙 올라오는 거 보이죠?
저 잘하고 있어요.
핏물. 핏물. 이거 핏물 누구 담당이에요?
개셰프!
핏물 누구 담당이야?
저요.
개셰프!
뭐야?
식감 어떻게 가져갈까요? 리조또랑 비슷하게 당근도 비슷한 크기로 자를까요?
텍스처는 살짝
텍스처는?
조금 크리스피도 가져가긴 해야 돼.
크리미하면서도
저는 살짝 오일리?
오일리 좋죠.
네, 그럼 너무 greasy하지 않아?
지금 진짜 맛있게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오늘 음식 하는데 향수 뿌린 사람 누구야?
죄송합니다.
누구야?
와, 선 넘지 마 진짜.
나 이러면 향이 예민해서 농도 조절 안 되는데?
적당히 해야지.
일단 전 아니에요.
저도요.
전 아니라고요? 지금 뭐 이 육전하고 있으면서?
너나 지금 초콜릿 뭐라고 했죠 이거?
아, 마시멜로. 주황색. 아, 근데 저기도 넘어갈까요?
설명해 주세요.
여기
저는 이제 봐요. 이렇게 초콜릿 올린 다음에
야, 지금 냄비 없어?
네네네.
여기 밑에 많아요.
이게 전자레인지 돌리면
죄송해요.
네네.
어딨어?
미리 준비해놨어요.
녹을 거 아니에요.
그쵸?
미쳤어?
그럼 이 초코가 라면
아! 죄송합니다.
빨리 없으면 안 되겠지?
땅에 이제 하나 스르르 스며들 거예요.
아, 갑니다.
오.
초코가 라면에 스며들 거예요.
자, 주왕 씨 지금 어떤가요?
아, 근데 말이 되긴 한다.
그냥 육전 만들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고 있어요.
튀김이니까.
너무 뭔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요.
가만히 계세요. 나가서 칠게요.
와, 미쳤다.
아이고, 그쪽에서 뭔가 이상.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laughs> 어, 빠시.
아씨.
러닝타임 얼마나 있어요?
<laughs>
3분 오케이. 3분 충분해.
어.
야, 100인분 할 수 있어?
야, 30분 남았어.
<laughs> 와, 스킬 보세요.
빨리 해.
와, 그걸 할 수 있다고?
선배님, 제가 실수했습니다.
<laughs> 와, 진짜 잘한다 생각보다.
야, 너가 왜 이걸
야, 소금 이거 어디 거야?
토마소금이야.
야, 내가 1000도 이상 소금만 달라 했지 지금.
아, 셰프 그거 없었어요.
이제 저 찍어주세요.
와.
얼마나 잘하는 거야?
와, 잠깐만. 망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잠깐만, 저 실수했습니다 지금. 아, 몰라. 그냥 이대로 녹여야겠다. 이제 이 초코들이 녹을 거예요. 이거 진짜 미친 메뉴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잘 생각했어요. 자, 한번 봐볼까요?
지금
동현군.
녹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초코가. 지금 자기들도 좀 무서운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 메뉴가 될지 자기들도 지금 살짝 당황스러운 거죠.
라면 땅이 아니고 라면 똥 아니야?
물도 하나 남아있어.
저 이거 물에 하고 있잖아.
라면은 라면이에요. 됐다. 하나 먹었어요? 마, 초코가 여기 묻어 있는데.
아, 안 먹었어요 아직.
어?
아, 밑에 초코 묻어 있었네. 아.
이주야, 아, 하고 있구나.
에이.
오케이. 아, 저기 떴다.
죄송해요.
네.
이거 천천히 구워야겠다. 너무 물이 많이 넣어.
컨셉을 잡아.
이거 좀. 이거 보세요. 와.
냄새 괜찮지?
You made it. 와.
저 같은 경우에는 잡채를 하나의 작품이라 생각하거든요.
와.
제 것도 한번 해주세요.
와, 이거는 처음 보는 비주얼이에요. 이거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무슨 의미예요? 이것은요, 봐요.
아까 하고 있었어요.
라면 땅은 고소하잖아요.
형 이거 꺼냈어요 이거.
고소함을
야, 이거는 완전히 끝났어.
네네네.
초코로 달게 잡았고요.
아, 이거는
네네.
달게 잡은 거를 너무 달면 또 사람들이 좀 힘들어요.
형을 아예 속이는구만.
그쵸?
그거를 살짝 소금,
자, 다들
민재 좀만 붙여요.
짠 걸로 살짝 잡아줘요.
조심 조심.
그렇죠. 이쁘게 나온다.
조심, 불! Fire fire fire!
나오고 그거를 살짝 매움으로 극대화시키면서 아, 이게 침이 돋네.
조심하세요. 진짜 뜨거워요.
넘어가 주세요.
계훈이 형이 만들었던 고기.
네, 진짜 저 진짜 제대로 했어요. 저 진짜.
이게 레벨이 달라요.
와.
이게 뭐야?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해.
와. 아니 이거 셰프예요, 셰프.
아니.
요리도 할 수 있는 남자, 이게 셰프입니다, 진짜.
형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
근데 동화 형 각 나온다.
이거 한번 먹어보세요.
오케이.
아, 이거 먹어보세요.
뭐야 이거?
응.
형 해요 그냥.
아, 찐이야? 이 형 견제 안 돼, 형?
하나 더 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희 킥플립이에요.
동산.
댓글에 우리 앉아도 괜찮으니까 킥플립 많이 먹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소중한 음식들은 우리만 먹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인 거잖아요.
각자 손병 하나씩 마음에 드는 거 집으세요.
오, 그거 진짜요?
한 입은 먹어야 돼.
오케이.
하나, 둘, 셋. 응?
어?
맛있어.
어? 깨걸렸다.
아니 초코 진짜 맛있다 이거. 초코 맛있는데?
아, 초코 맛있죠?
그지?
응? 잠시만요.
초코는 진짜 맛있는데요?
근데 이걸 왜 찍어 먹는 거야?
와, 초코 인정.
자, 이거 샤인머스켓 먹어본 사람.
아니 안 먹어봤어.
형 한번 먹어봐도 돼?
네. 아니요, 아니요, 드릴게요.
다 먹어?
네.
오, 뜨끈하다.
초코를 넣어서 먹었거든요. 진짜 초코 똑같아요. 최고.
진짜 초코 맛있었어요.
맛있는데요?
동화는 뭐 먹었어요?
샤인머스켓이랑 깨 두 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오케이.
저는 샤인머스켓 먹었는데 최악이었어요.
인정 진짜로.
오케이. 그럼 나도 최악이야.
진짜 최악이었어요?
최악이었어요.
동현 씨 저한테 폭탄 줄 줄 몰랐어요.
<laughs>
어떤 맛이었어요 우리?
어우, 말로 설명 안 돼.
네.
다음은
고기 갈까요?
아무것도 안 먹어.
저 자신 있습니다.
진짜요?
알죠?
네, 짝 조금 더.
유씨 한 입만 먹어야 돼요.
동화 씨 손맛이.
네.
하나만.
하나 먹겠습니다. 형, 제가 고단백 좋아하잖아요.
형 굽기 완벽하다.
어때요? 그러니까 이게 수육인지 이게 구이인지 잘 모르겠죠.
네.
제가 느낀 거는 한 고기 안에 레어부터 웰던까지 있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되게 요리하는 폭이 커요, 계훈이 형이.
오.
그걸 스펙트럼이라고 표현하죠.
자,
저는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미쳤다.
오.
뭐 잡채 갈까요?
좋죠?
아, 육전 갈까요?
육전 갑시다.
육장 가보세요.
육전 그릇 한번
밥도 없으니까 이제.
먹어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오.
이 기름에 이 느끼함, 오, 이거 잡아주는데요, 딱?
와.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말이냐면 딱 와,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죄송해요, 못 먹으면 내려.
아니.
와, 이거 진짜 못 먹겠어.
잡채 한번 갑시다.
아, 실제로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거거든요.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소스 찍어서.
아니, 아, 오케이.
저 한 입만 먼저. 저 군침이 돌아서.
오케이.
Not bad.
볼까요?
Not bad.
역시 호로록.
우와!
아, 이건 진짜예요.
야, 진짜 형 진짜야?
야, 너 가게 차려도 되겠다.
야, 진짜?
진짜야.
너도 하나 먹어.
야, 너 때문에 잡채 붐이 일어날 것 같아, 진짜. 나오세요.
고기.
야, 이거는
난 요리 만들 때 그게 중요해. 비주얼보다는 어떻게 보면 진짜 맛이, 퍼포먼스와 맛이 중요하거든.
퍼포먼스.
이게 우리 업장의 그거야.
김밥?
그런 거야.
아니, 동현 씨 거 하기 전에 점검이 있어요.
와.
조심하세요.
김치전.
이게 나오는 거야. 잠깐만.
이분은 반으로 접었어. 오믈렛으로 만들었어. 나는
오.
저 한번 먹어볼게요.
그거의 점수는 일단 주고 싶어요.
근데 아직 반죽이 다 안 익은 것 같은데.
근데 기름에 젖었다고 표현해도 돼요 혹시 이거?
오일리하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기름에 튀겼다고 표현해야 돼요.
약간 크리미해요.
적셨다 해야.
이거 보이나요?
이게 그러니까 김치전인 거잖아요.
김치전 맛이에요, 근데.
김치전이에요. 김치 팬케이크에 김치 오믈렛이에요.
근데 약간 팬케이크 쪽에 가깝긴 해요.
김치.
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국립현대미술관에 전시하고 싶어요.
이거 행위 예술이에요.
근데 동화 씨의 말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야! 야, 맛이 있다.
아니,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그 안쪽에서 뭔가 그 용암처럼 흘러나오는 게 있거든요.
와.
그 부분만 잘 깨면 돼요. 크리스피한 부분만 먹으면 돼요.
어, 맞아.
저 그래.
난 강한 거 같아.
아,
아, 이거 근데
아, 뭔가 연기가 안 나오냐?
저는 근데 오늘 느꼈어요. 이 친구 요물입니다. 모든 음식이랑 다 잘 어울려요.
그냥 다들 아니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야, 동현아. 맛있다.
아, 너무 짜고 매워요.
등수 매깁시다.
네.
자, 하나 둘 하면 하나, 둘, 셋.
아, 저 요리사 못해.
1등 말해요.
잡채.
1등.
나 잡채.
나 1등 잡채.
1등.
저는 진짜 잡채.
아, 꿀잼 공동 1등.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명절 음식 만들어 봤는데요.
야, 이거 제일 맛있다.
네.
참 성공적이고 우리 셰프들 확실히
그렇죠.
성공했다.
네이밍이 있다는 걸 한 번 더 증명했습니다. 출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각자의 네이밍이 걸려 있으니까.
저 선배님들이랑 같이 해서 진짜 좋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출연할 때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네.
아, 오늘 확실했습니다. 한 번 더 있으면 한 번 더 출연해요.
아, 근데 이렇게 우리 멤버들 이렇게 또 이름 걸고 요리해주고.
저는 느꼈어요. 다들 많이 발전했다.
그러니까
그건 맞아.
잡채 연락은 010-1234-5678.
오.
오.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됐어요. 아, 진짜 잘 아,
야, 잘 만들었어요.
선배님 제 연락처라도.
오늘 촬영 너무 좋았어.
아, 형님 아닙니다.
오늘 촬영 너무 좋았어요.
페이 이 정도면 될까요? 페이.